사십 대였던 내가 이십구 세로 오해받은 이유 단 세 가지 습관만 바꿨습니다. 나이 사십이 넘었는데 스물아홉이신 줄 알았어요 란 말을 들었습니다. 피부 맑고 탱탱해졌고 몸 붓기 빠지고 날렵해졌고 표정까지 달라졌다는 얘기 요즘 진짜 자주 듣습니다. 비결은 딱 세 가지 생활 습관을 바꾼 것뿐입니다. 일. 저녁 먹는 시간 육 시로 앞당겼습니다. 야식 늦은 저녁. 피부 칙칙해지고 다음날 붓기로 바로 드러납니다. 육 시 전에 먹고 위장을 비운 채 잠들기 시작한 순간 피부 탄력, 수면의 질, 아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이. 설탕 대신 블루베리 한 줌. 간식은 무조건 달달한 걸 찾았는데 이걸 블루베리와 견과류로 바꾸자 기미 주름, 피로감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. 혈당이 안정되면 얼굴선도 살아납니다. 삼. 하루 십 분만이라도 걷기. 헬스장 필요 없었습니다. 식사 후 십 분 걷기만 꾸준히 했을 뿐인데 붓기 빠지고 얼굴선 정리되고 혈색이 살아났습니다. 걷기는 뇌, 혈관, 피부 다 작동시키는 만능 리셋 버튼입니다. 사십 대에서 이십구 세로 화장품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. 생활 습관 세 가지만 바꿔도 몸이 거꾸로 갑니다. 오늘 저녁 몇 시에 드실 건가요? 거기서부터 젊어지는 시간은 시작됩니다. 클릭 두 번은 정보 제작에 힘이 됩니다.